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입니다. 그들은 여리고에 갔다. 예수께서 제자들과 큰 무리와 함께 여리고를 떠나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 바디매오라는 눈먼 거지가 길가에 앉아 있다가 나사렛 사람 예수가 지나가신다는 말을 듣고 다윗의 자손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하고 외치며 말하기 시작하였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조용히 하라고 그를 꾸짖었으나 그는 더욱더 큰 소리로 외쳤다. 다윗의 자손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예수께서 걸음을 멈추시고 그를 불러오라고 말씀하셨다. 그리하여 그들은 그 눈먼 사람을 불러서 그에게 말하였다. 용기를 내어 일어나시오. 예수께서 당신을 부르시오. 그는 자기의 겉옷을 벗어던지고 벌떡 일어나서 예수께로 왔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바라느냐? 그 눈먼 사람이 예수께 말하였다. 선생님, 내가 다시 볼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그러자 그 눈먼 사람은 곧 다시 보게 되었다. 그리고 그는 예수가 가시는 길을 따라 나섰다. 아멘. 예수님께서 여리고를 떠나가십니다. 그때 제자들뿐만 아니라 큰 무리가 예수님의 뒤를 따랐습니다. 예수님의 인기를 실감케 하는 대목입니다. 그때 길가에 눈먼 거지가 앉아 있었습니다. 바디매오라는 자였습니다. 눈먼 사람들은 앞을 볼 수 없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귀가 밝지요. 한산했던 거리에 큰 무리가 지나가는 소리가 들리니 아, 무슨 일이 있구나 직감적으로 안 것입니다. 그래서 지나가던 사람에게 물었겠죠. 어, 무슨 일입니까? 물었을 겁니까? 물었을 겁니다. 지금 예수라는 분이 지나가시고 그 뒤를 많은 사람들이 따라가고 있어. 이제 상황을 설명했겠죠. 그 말을 들은 바디매오는 큰 소리로 이렇게 외쳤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런데 예수님 뒤를 따라가던 사람들이 그 눈먼 거지에게 조용하라고 하지요. 바디매오가 꽤 큰 소리로 외쳤나 봐요. 얼마나 크게 외쳤으면 지나가던 자들이 조용하라고 꾸짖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뜨겁게 할 때 하나님을 간절히 만나고 싶을 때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게 방해하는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어, 절에 다니던 분 때문에 시험 들어 교회를 떠나는 사람을 저는 아직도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있습니까? 한 번씩 전도를 해보면 이전에 참 열심히 교회 모임에 나가셨는데 요즘 안 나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 왜 안 나가세요? 물어보면 목사님 때문에 시험에 들어, 장로님 때문에 시험에 들어, 함께 신앙생활 하던 뭐 집사님, 권사님 때문에 시험에 들어 교회에 안 나가시는 분들을 간혹 만납니다. 전도하다 보면 그런 분들을 만나요. 바디매오가 예수님께서 지나가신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게 마지막 기회일지 모른다는 생각에 온 힘을 다해 예수님을 불렀던 것 같습니다. 목이 터져라 예수님께 자기를 긍휼히 여겨 달라고 외쳤습니다. 자기 갈 수 있는 일은 그거밖에 없었기 때문에 뭐 앞이 보이면은 고함을 지를 이유도 없었죠. 달려가서 부탁하면 돼요. 보이진 않고, 근데 분명히 이 근처에 예수님은 계실 것 같고, 근데 이제 지나가는 길이니까 기회를 놓치면은 두 번 다시 그 예수님을 만나지 못할 것 같고, 그렇지만 눈을, 눈이 보이지 않으니 달려갈 수는 없고, 그래서 바디매오가 그때 할 수 있었던 최선의 방법은 뭐였습니까? 그냥 부르는 겁니다. 일단 부르고 보자. 일단 예수님 부르고 보자. 왜 예수님을 그렇게 불렀겠습니까? 뭐 껌 하나 사주세요. 뭐 그런 마음이었겠습니까? 눈이 멀어서 정상적인 생활을 못하고 그러다 보니 원치 않게 거지로 평생을 살아왔는데 소문으로만 듣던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지금 그 앞에 지나가신다니 그 예수님께 그도 은혜를 한번 입어볼까 싶어 목이 터져라 예수님을 부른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간구하는 내용도 단순 명료하지 않습니까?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 말 한마디 하잖아요. 어, 뭐 껌 한 통 팔아주세요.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어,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예수님께 은혜를 구하고 있잖아요. 그는 이게 마지막 기회일지 모른다는 생각에 소리를 쳤을 겁니다. 그러면 함께 신앙생활 하는 사람이라면 그렇게 애절한 목소리로 자기를 불쌍히 여겨달라 <coughs> 목 놓아 외치면 어떻게 하는 게 옳습니까?
같이 기도해 줘야 옳지 않겠습니까? 오히려 그는 앞을 못 봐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제자리에 앉아 외칠 수밖에 없다면 앞 잘 보는 사람들이 아, 네가 예수님이 필요해? 예수님 저 앞에 계셔. 나랑 같이 가자. 오히려 손을 잡고 그를 예수님 앞으로 이끌어주는 게 옳지 않을까요? 근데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시끄럽다. 조용해라. 여기 네 뿌이가 어? 이 거지 새끼가 어디서 떠드노? 뭐 이런 어떤 어감이었습니다. 누가요? 예수님 뒤를 따라가던 사람들. 예수님 뒤를 따라가던 사람. 여러분, 정말 우리가 어떤 큰 문제를 안고 애절하게 신앙생활 할 때 어떤 큰 문제를 안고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을 때 우리의 연약을 도와 우리의 아픔을 도와 하나님을 더 잘 만날 수 있도록 돕기는커녕 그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게 오히려 시험에 들게 만드는 사람이 누군지 압니까? 북한의 김정은도 아니고요. 통도사 주지스님도 아닙니다. 그러면요, 함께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지요. 바디매오가 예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지 모른다는 일념의 큰 소리로 그 예수님을 부를 때 오히려 그를 꾸짖은 자들, 그는 늘 예수님께 시비를 걸던 바리새인도 아니었고요. 어떻게 하면 저 예수를 죽일까 늘 고민하던 대제사장도 아니고 예수님이 좋다면서 예수님 뒤를 졸졸 따라다니던 사람들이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런데 바디매오가 왜 대단한지 아십니까? 바디매오가 대단했습니다. 왜 대단했냐? 시끄럽다고, 조용해라고, 이 거지가 어디서 떠드노? 그렇게 꾸짖던 사람 소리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쉽게 말해서 시험 들어서 교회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교회가 이 뿌이가 난 이제 절에 갈란다. 그렇게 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 소리에 기가 죽어 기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소리에 시험에 들어 교회를 떠나지 않았다고요. 오히려 더 큰 소리로 예수님을 불러서 세웠습니다. 더 큰 소리에 예수님은 걸음을 멈추셨어요. 그 소리를 들으셨는지. 그리고 오십일 절에서 네가 나한테 무엇을 바라지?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교회 안에는요, 사람 소리도 들리고 예수님 말씀도 들려요.
군중은 뭐라고 외쳤습니까? 조용해라. 시끄럽다. 네 뿌이가. 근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다고요? 뭐라고 말씀하셨다고요? 오십일 절에서 네 소원이 뭐냐? 어, 네가 뭘 원하는데? 소리가 다릅니다. 소리가 다르다고요. 신앙생활 할 때, 교회 생활할 때 사람들한테 큰 기대를 갖지 마시기 바랍니다. 교회는 어떤 사람들이 와 있을까요? 어? 그렇죠. 다 고만고만한 사람들이 와 있어요. 어? 착각하면 안 돼요. 그들이 예수님일 거라고 생각하면 안 돼. 목사님이 예수님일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목자님이 예수님일 거라 생각하면 안 돼요. 아, 저 집사님은 뭐 삼십 년, 사십 년 신앙생활을 했으니까 예수님일 거라 생각하면 안 돼요. 어? 뭐 저분은 뭐 목사님 엄마니까 뭐 예수님일 거라 생각하면 안 돼요. 무슨 말 이해됩니까? 저 사람은 잘생겼으니까 어? 예수님일 거라 생각하면 안 돼요. 교회는 다들 어떤 사람들이라고 꼭 교회뿐만이 아니라 사람이라는 게 다 뭐, 뭐 좀 나은 건 있을 수 있겠죠. 좀 낫다라는 게 말 그대로 좀 나은 것이지 완벽하지는 않거든요. 어. 사람 보고 자꾸 실망하면 안 돼요. 어. 교회 안에도 사람 소리가 난무합니다. 다툼이 있고 분쟁이 있고 시기가 있고 미움이 있고 조용해라 이런 소리 한다 이 말이죠. 어, 저 사람 왜 나한테 저런 소리를 할까? 나 힘들어 죽겠는데. 사람 소리에 귀가 죽어버리면은 정말 중요한 소리를 못 듣습니다. 정말 우리를 살리고 우리를 회복시키고 정말 나에게 능력되는 소리는 무슨 소리입니까? 무슨 소리죠? 무슨 소리입니까? 누구 소리예요? 하나님 소리지. 하나님 소리지. 주님께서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그 소리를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지금 바디매오는 주님으로부터 어떤 소리를 들었습니까? 나를 왜 불러? 네 소원이 뭔데? 주님의 말씀이 바디매오를 살렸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바디매오가 대단한 건 뭐냐면은 주님의 말씀을 듣기 전에 바디매오는 먼저 무슨 소리부터 들었습니까? 사람 소리. 근데 그 사람 소리에 귀가 죽고 그 사람 소리에 흔들리고 그 사람 소리에 시험 들었다면은 예수님 말씀 들을 수 있었을까요? 못 들을까요? 못 들었겠죠. 그런 소리에 흔들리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예수님 말씀이 선포가 되니까 바디매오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인생이 바뀌었잖아요. 거지가 정상이 되었다니까. 눈먼 것 때문에 거지로 산 거예요. 그 사람이 다른 거는 하자가 없었어요. 눈먼 것 때문에 거지로 살았어요. 그런데 앞을 보기 시작하니까 이제는 일도 할 수 있고 사람도 만날 수 있고 정상적인 생활이 가능해지잖아요. 가능해졌을 겁니다. 인생이 바뀐다 이 말이죠. 눈 하나 열렸을 뿐인데 물론 그게 큰 것이지요. 그런데 그 눈을 누가 열었습니까? 예수님이. 예수님이. 그런데 그가 그런 축복을 누릴 수 있었던 이유가 뭡니까? 끝까지 주님을 붙잡았잖아요. 예수님이 돌았을 때까지 그 주님을 어? 기도는 응답받을 때까지 하는 거예요. 어? 자꾸 기도하다가 그만둬. 이런 이유 저런 이유 해도 응답이 없다 해서 어? 보기를 원합니다. 네가 뭘 원해? 한마디 할 때 보기를 원합니다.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그러자 그 눈먼 사람이 다시 보게 되지 않았습니까? 바디매오가 예수님께 은혜를 입을 수 있었던 이유는 사람 소리에 흔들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 말씀에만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의 귀를 죽이고 그의 기분을 상하게 만들고 더 이상 기도하기 싫게 만들고 심지어 교회마저 떠나고 싶게 만들던 그 사람 소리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예수님의 말씀에만 귀를 기울였습니다. 사람 소리에는 그 어떤 대꾸도 하지 않고 그래, 내가 니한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해? 그 주님의 말씀에만 대꾸하기를, 선생님 내가 다시 볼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렇습니다. 신앙생활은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사람 소리에 휘둘리기 시작하면 주님께서 내 눈앞을 지나가셔도 아무런 은혜를 입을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붙들고 나갈 때에 눈먼 사람은 앞을 봅니다. 귀먼 자는 소리를 듣습니다. 앉은뱅이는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걷기 시작합니다. 사람 소리에 휘둘려 시험 들어 엉엉 울고 있는 사람은 바보입니다. 바보입니다. 누구 때문에 뭐 시험 들었어, 뭐 누구 때문에 교회 가기 싫어, 뭐 누구 때문에 나 이제 기도 안 할래, 뭐 누구 때문에. 바보입니다. 바보다 이 말. 좀 그런 일 있어서 뭐 속상할 수는 있어요. 바디매오가 조용해라 할 때 마음이 아무렇지도 않았겠습니까? 어? 마음이 아무렇지도 않았겠어요? 근데 더 중요한 게 있잖아요. 그래, 이 사람이, 예? 이 사람 그럴 수도 있다. 지기에는 시끄럽게 들렸는가 보다. 내 소리가 지기에는 시끄럽게 들렸는가 보다. 그래 생각하면 돼요. 아, 그럼 미안해. 내 소리 때문에 지가 시끄러웠다면은 나는 그 사람한테 피해를 끼친 거잖아요. 어쨌거나. 내가 정말 하나님을 찾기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지만은, 아, 시끄러워 죽겠네. 그러면은 적어도 내 기도가 하나님 앞에는 기쁨이 될는지 모르겠지만은 그 사람은 내 기도 소리 듣고 힘들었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아유, 내가 좀 미안하네. 뭐 근데 어쩌겠노? 이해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 아, 근데 기도하는데 뭐 시끄럽다고 해서 저게 장로가 하고 막, 아, 나 이제 그 교회 가서 기도 안 할란다 해서. 바보입니다. 바보라니까. 어? 장로래도 기도의 세계를 모르면은, 어? 그 기도가 시끄럽게 들릴 수도 있어요. 그러면 아, 저분은 장로여도 기도의 세계를 모르는구나. 그냥 지기에 시끄러우면 시끄러운 것 같다. 어쩌겠노? 장로여도 뭐 믿음의 분량이 그러한데 뭐, 어? 같이 기도해 주지는 못할 망정 지기에는 시끄러웠는 것 같다. 그럼 어찌 생각하면 됩니까? 근데 중요한 거는 물론 내가 좀 상할 수도 있어도 역으로 역으로 아, 지는 시끄러웠는 것 같다. 바디매오가 그랬다 이 말. 지기에는 좀 시끄러웠는 것 같다. 미안하네. 근데 미안해도 어쩔 수 없다. 나중에 내가 사과할게. 지금 내가 예수님이 지금 급하다. 난 급하다. 나를 이해해주면 좋겠지만은 뭐 이해 못해줘도 어쩔 수 없다. 난 지금 예수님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쨌든 바디매오는 사람 소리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누구를 불렀다? 주님을 불렀습니다. 언제까지? 어? 뭐라고요? 그렇죠. 응답이 올 때까지. 응답하실 때까지. 그게 응답이잖아요. 왜? 이게 응답이다 이 말이야. 날 왜 불렀어? 이게 응답이다 이 말이야. 어, 네 소원이 뭔데? 이게 응답이다 이 말이야. 내가 어떻게 해줄까? 이게 응답이다 이 말이야. 이걸 들어야 돼. 어? 이걸 들어야 됩니다. 이걸 들어야 돼. 그래서 그 응답이 내게 축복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람 소리는 바디매오 마음을 어지럽게 만들었을지 모릅니다. 근데 그런 것에 굴하지 않고 끝까지 주님을 부른 결과 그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고 그 음성, 그 말씀은 바디매오의 인생을 완전히 새롭게 만들어줬죠. 주님을 만나셔야 됩니다. 교회는 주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그러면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성도들, 같이 만나는 형제들, 자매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내가 사랑하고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그냥 이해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들을 위해서는 그냥 사랑하고 섬기는 자들이에요. 내가 믿고 바라봐야 될 사람들은 누굽니까? 교회에서 내가 믿고 바라봐야 될 사람은 누굽니까? 하나님, 예수님, 하나님이다 이 말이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같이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내가 사랑하고 섬겨야 될 자들. 서로가. 어, 저 사람 왜 저래? 저 사람 왜 저래? 저 사람 왜 저래? 그럼 끝도 없습니다. 그런 생각이 들거든 어떻게 하면 되느냐? 그냥 성경책 하나 들고 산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내 마음 편하게 해주는 교회는 없어요. 내 마음 편하게 해주는 사람은 없다니까. 어. 그 어디를 가보십시오. 어. 그 어디를 가보십시오. 내 마음 편하게 해주고, 어? 나는 못 봤어요. 나는 정말 백 퍼센트 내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사람을 나는 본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있습니까? 있는데 싸웁니까? 없다니까요. 내 마음을 백 퍼센트 이해해주고 내 마음을 백 퍼센트 어, 이렇게 어, 나를 배려해주는 사람은 이 땅에 없습니다. 어느 정도는 어느 정도 해줘도 고맙지. 없다니까요. 역으로 어떻게 해주면 됩니까? 그냥 내가 이해해주고 내가 배려해주고 그냥 내가 참고. 어. 사람은 그런 대상이다 이 말. 사람은 사랑해줘야 될 대상입니다. 사람한테서 자꾸 사랑을 받으려고 하면 힘들어집니다. 그 사람이 알아서 사랑해주면 고맙고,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 그 사람이 정말 어, 또 뭔가 깨달음이 있어가지고 변화되어갖고 사랑해주면 고맙고, 근데 안 해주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지가 할 수 없으면 못 해주는 건데 내가 해주면 되는 거야. 근데 나도 인간인지라 나도 사랑을 받아야 돼. 누구한테 받으면 됩니까? 주님한테. 주님한테. 주님은 나를 온전히 사랑해 주십니다. 주님은 나를 온전히 배려해 주십니다. 주님은 나의 저주기도까지도 감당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은 저주기도, 이거 사람은 사람한테 저주하면 안 돼. 사람 붙들고 막 비난하고 그럼 다 죄입니다. 왜? 사람은 감당 못 한다니까. 같이 죄 짓든가 아니면은 막 같이 흥분하고 날뛰지. 죄를 전염시켜요. 어? 하나님만이 감당하십니다. 그래서 탄식기도 저주기도는 누구한테 하는 겁니까? 하나님. 그런 소리까지도 이해해 주시고 내가 왜 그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는지 이해하시면서 오히려 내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오히려 그것 때문에 더 죄를 짓지 않도록 나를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 내가, 내가 사랑해 줄게. 내가 용서해 줄게. 내가 도와줄게. 나를 봐서라도, 어? 나를 위해서라도 한번 그렇게 해주면 안 되겠냐? 주님, 왜 주님은 그러시는데요? 그게 주님의 마음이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교회는 주님을 바라보는 곳이다. 그래서 주님을 만나서 정말 그 은혜가 충만한 사람들은 주님처럼 주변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기겠죠. 그런 사람이 돼야 됩니다. 그런 사람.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못난 자들, 부족한 자들이 모였습니다. 우리가 왜 기도하겠습니까? 단지 우리 소원 이루기 위해서, 물론 그런 것도 필요하지요. 정말 해결돼야 될 문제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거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께 굴복하는 것입니다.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주님 뜻대로 사는 것이지요. 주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어 가는 것입니다. 그런 성장이 전제되지 아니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 밤의 기도가 정말 뜨거운 기도가 되기를 소원하고, 먼저 우리의 허물을 자복하는 기도가 되기를 소원하고요. 또 정말 은혜를 간구하고 바디매오가 정말 주님의 은혜로 눈을 뜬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은혜로 회복돼야 될 영역들이 많습니다. 성격도 바뀌어야 되고요. 내 체질도 바뀌어야 되고요. 내 사고방식도 바뀌어야 되고요. 그거는 내가 뜯어 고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주께서 만져주셔야 됩니다. 고쳐주시고 새롭게 빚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